안녕하십니까. 소개받은 한국가스공사비정규지부 공동지부장 홍종표 동지 여러분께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투쟁! 어떻습니까? 올라올 때 처음에 우리 이수 단장님을 만났는데 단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내 생애 첫 파업. 기분이 어떠십니까? 왠지 좀 후련하지 않습니까? 어차피 해야 될 거 해야 될 거 이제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또 시작이고요. 하여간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95년도에 가스 기공 자회사, 가스공사 자회사죠. 95년도 12월 달에 입사해서 올해까지 23년 동안 가스공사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그동안 사실 제가 뭐 시설 쪽에 몸을 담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시설관리 직종을 일을 하면서 설비에 대한 것은 사실 뭐 진짜 책임감을 갖고 일을 했습니다. 가스공사 어느 누구보다도 더 책임감을 갖고 일을 해왔고요. 그리고 사실 파업을 결정을 하고 파업을 하면서 진짜 이 자식 같은 설비들을 지금 떠나 내버려 두고 지금 왔습니다. 그 이유는 그동안에 안 좋은 상태에서 여러 가지 불합리한 조건에서 일했던 것을 이제는 좀 더 합리적이고 온당한 적당한 그런 처우, 그런 대접을 받기 위해서 조금 더 나은 환경에서 우리 자식 같은 설비들을 하기 위해서, 관리하기 위해서 지금은 어렵지만 잠시나마 자식 같은 설비들을 버려두고 왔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간 동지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은 뭐 멀고 험하지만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경과보고라고 지금 말씀하셨지만은 사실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또 따로 있습니다. 뭐냐면 제가 어느덧 1년 정도 남짓 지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동안 이렇게 오면서 느낀 것이 뭐냐면 저희가 한 1년여 동안 하고 지금 선전전하고 투쟁을 163일째 지금 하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저희 조합원들이 사실 정규직 전환이라는 것이 손에 들어오지 않은 상태에서 전산 대상에서 제외된 직종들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투쟁을 해주고 그리고 연대해서 같이 움직이는 것이 소득이 없는 것처럼 아무것도 얻어지는 게 없는 것처럼 느끼시는 조합원들이 많다는 얘기를 듣고 거기에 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노조에서 신뢰가 사라지면 우리 노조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조합원들 중에 누구 하나라도 빠지게 되면 우리는 전체가 다 일치 단결해서 살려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만 우리 조직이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아시겠지만 전환 대상에서 캐드, 화재 교육, 그리고 전산 조합원들이 제외됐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을 우리가 1년여, 또 짧게는 163일의 투쟁을 통해서 저희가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70여 명 정도 아마 인원 될 겁니다. 아직 정확한 인원은 안 나왔지만 그런 인원들을 저희가 구해냈습니다. 엄청난 성과인 것이죠. 그리고 그동안에 있어서 아시겠지만 부당해고 그것도 저희가 이겨냈습니다. 복직시켰고요. 이런 상황들을 외부에서 바라볼 때는 굉장히 신생 조직에서 큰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 조합원들은 그런 승리의 그런 과정들을 보시면서도 그 승리가 내 승리가 아닌 것처럼 생각하시는 조합원들이 많다고 해서 절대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앞으로 이제 직접 고용이 남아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저희 1200여 명의 저희 비정규직 노동자들, 가스공사에 생활하고 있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무려 1100여 명을 지금 자회사로 규정을 해놓고 지금 사측에서는 노사전 협의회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죠. 그동안에 우리가 전환 대상에서 제외됐던 사람들을 만들어냈듯이 그 싸움에서 이긴 그 승리의 과정을 우리가 겪었지 않습니까? 만들어냈지 않습니까? 그걸 통해서 지금 자회사로 1100여 명을 몰아놓은 것을 저희가 또 끌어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가스공사 사측에서 저희들의 일치 단결된 그 힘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파업 결정을 하고 이런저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지회에서 용역사를 통해서든 아니면 직접적으로 가스공사에서든 이런저런 압력을 내보낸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사실 공문을 한번 하나 보냈습니다. 가스공사 총무부 쪽이에요. 바로 답장이 왔습니다. 아주 납작 엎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들의 일치단결된 힘을 보았기 때문에 사측에서 지금 함부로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가 겪었던 것이 그리고 지내왔던 것이 투쟁했던 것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 조합원 동지분들은 분명히 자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우리가 그리고 두 번의 싸움에서 이겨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두 번의 싸움을 이기는 방법을 우리가 알았기 때문에 이제 세 번째 싸움에서도 이길 확률이 훨씬 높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 조합 동지 여러분들은 1년에 지금까지의 조합의 일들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고 이것이 다 차곡차곡 쌓여서 우리들이 직접 고용 가는 길에 분명히 엄청난 걸음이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원동력이 될 거라는 것을 분명히 믿어주십시오. 여러분들이 믿어주시고 움직여주시는 것이 저 지부장 그리고 우리 지회장님들 그리고 모든 분들의 또 동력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싸움에서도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희가 계속 주장하는 직접 고용의 당위성. 아시다시피 저희가 작년 11월 달에 벌써 결의를 했죠. 저희는 별도 임금, 별도 직분 수용하겠다. 그리고 단 가스공사 직접 고용만 시켜달라. 사실 저희가 주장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급격한 처우 개선이라든가 동등한 조건 이런 거 바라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왜 저희가 그런 얘기를 했냐면 제가 23년 동안 근무하면서 늘 느꼈던 것은 그겁니다. 그리고 우리 동지분들도 느꼈을 것입니다. 관리자가 어떤 사람이 오느냐에 따라서 저희들의 상황이 너무너무 많이 바뀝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실예를 들어서 저희가 분당에 처음에 내려갔을 때 조건이 참 열악했습니다. 그리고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원래 10월 1일 날 2014년 10월 1일 날 입주를 하기로 돼 있었는데 공사 진척이 전혀 안 돼 있어가지고 한 달을 미루느냐 두 달을 미루느냐 그거 가지고 굉장히 고민을 했었습니다. 근데 진짜 마지막에 거의 새벽까지 밤새워가면서 일을 하고 해가지고 그걸 마쳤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있던 관리자는 고생한다고 하면서 맛있는 거 사 먹어라, 응? 이런저런 조건을, 그리고 그 당시에 저희가 부당노동행위라고 그런 얘기 한 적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일주일에 52시간, 그리고 일정한 저희 노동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보다 훨씬 오버되는 시간을 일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 당시에는 참 고맙다 그러고 가스공사에 대해서 수고하는 거에 대해서 치하한다 그러고 했던 사람들이 관리자 한 명이 바뀌고 나니까 그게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뀐 줄 아십니까? 이 사람들이 낮에 할 수 있는 일인데 그걸 밤에 하고 평일날 할 수 있는 일인데 휴일날 해서 그러니까 월급을 올리기 위해서 임금을 인상시키기 위해서 OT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식으로 매도를 해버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매도된 것에 대해서 그것까지도 진짜 너무 화가 나고 힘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 연장선상에서 대체 휴무를 만들었죠. 지금 여기 오신 분들 중에 시설 직종에 계신 분들은 대체 휴무, 그리고 또 미한 직종에서도 아마 하시는 분 계신 분들 있을 겁니다.
휴일날 근무하는 것을 평일날 쉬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 평일날 쉬게 되면 한 명이 빠지면 다른 사람들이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휴일날 근무하고 이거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항의를 했습니다. 정말이지 제가 아시다시피 현장 대리이고 제가 소장이기 때문에 정말이지 한 달 동안을 진짜 강력하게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하나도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나중에는 그러더라고요. <clears throat> 가스공사가 어려운데 좀 도와줘야 되지 않느냐. 소장이 이러면 되냐. 이런 식으로 이제 압력이 들어오는 것이죠. 사실 그런 압력이 요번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그전에도 과거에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어느 누구도 그거에 대해서 저항할 수는 없습니다. 저희들 입장에서는. 그런 식으로 이제 흘러 넘어간 것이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 고용구조가 바뀌지 않는 상황에서 관리자가 어떤 사람이 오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완전히 뒤바뀌어 버리고 전체적인 우리 그 조합원들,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노동의 질이, 삶의 질이 엄청나게 훼손되고 떨어지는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이런 구조는 구조가 바뀌지 않는 이상에서는 절대 개선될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고용을 주장하는 것이죠. 자회사 제가 생활해봤습니다. 자회사 용역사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다는 거 아마 아실 겁니다. 자회사도 어차피 관리자의 지시를 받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저희가 용역사를 통해서 있지만 모든 통제는 가스공사 관리자를 통해서 받고 있는 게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때도 마찬가지죠. 자회사가 되더라도 또한 가스공사 관리자의 통제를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전혀 개선되는 게 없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가서 그 안에서 우리가 노조원이 될 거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안에서 우리의 주장을 내지는 또 가스공사 사람들이 다 나쁜 사람들은 아니거든요. 저희들이 동료로서 같이 고생하고 또 동료로서 현장에서 같이 투쟁하고 빨간 조끼 입고 그렇게 움직이고 하면 분명히 인지상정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은 돌아줄 수밖에 없죠. 그러면 서서히 자기들이 1.2%, 1.3%, 1.5% 매년 임금 인상 되지 않습니까? 그때 그냥 내버려 두겠습니까? 다시 올라가겠죠. 그 테두리 안에만 들어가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일시적으로 큰 팔자를 고치고 급격한 처우 개선 이걸 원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분명한 것은 저희들한테 직접 고용의 당위성은 충분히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노사전 협의체의 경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참 10차, 9차까지 전환 대생을 가지고 참 어렵게 어렵게 투쟁을 하고 싸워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전환 방식에 대해서 논의하는 상황에서 사측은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당시에도 원론적이고 구체적이지 않은 추상적인 얘기만 계속 반복을 했고요. 앵무새처럼 반복을 하고요. 지금도 또한 똑같은 얘기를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조금 달라진 것은 뭐냐면 조금 더 이제 좀 빨리 하자라는 그런 식의 액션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속을 들여다보면 그때하고 지금하고 달라진 건 없습니다. 사측에서 이렇게 지리하게 끌고 가는 이유는 뭔지 아십니까? 사측에서 이렇게 자극을 하지도 않습니다. 사실 저는 그런 생각도 합니다. 저번에 했던 것처럼 부당해고라든가 누구 하나 자르든가 뭐 저 자벌드처럼 뭐 한 100만 원씩 손해배상을 뭐 청구하든가 이런 식으로 우리를 좀 자극을 하면 우리가 이제 화가 나서 더 막 결집하고 막, 예? 부딪히고 막 눈 부라리고 싸울 수 있을 텐데 그런 요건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협의체 안에서만 계속 도돌이표처럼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는데 왜 이렇게 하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노조 생활을 30년 이상 했던 사람들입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우리 자체의 자중지란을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내버려 두면 하다가 지치겠지. 그리고 아시다시피 우리가 여러 직종으로 나뉘어져 있지 않습니까? 직종 간의 이해관계도 또 따라 없습니다. 여러 가지 것들이 가스공사보다 열악합니다. 조건이 안 좋습니다. 저희는 전임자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합원들하고 얘기할 수 있는 기회도 많지 않습니다. 거의 없죠. 이런저런 조건을 두고 봤을 때 그들이 택한 방법은 제가 볼 때 장기전입니다. 끌고 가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지리멸렬하게 적 앞에서 적전 분열이 되게끔 그렇게 유도하고 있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조합원분들이 절대 지금 당장 내 앞에 무엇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는 장기적으로 봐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스공사 직원들이 그럽니다. 자기들은 열심히 공부해서 일해서 들어왔는데 우리는 거저먹는다는 거죠. 한번 제가 가스공사 직원하고 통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고용에 대해서 그런 당위성에 대해서 한참 설명을 했습니다. 논리에서 밀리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하고 섞이는 게 싫답니다. 이유 불문하고 당신들하고 섞이는 게 싫다. 그래서 제가 고맙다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뭐 환직이니 복수노조니 뭐 이런저런 우회적으로 해서 우리를 음해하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솔직하게 우리하고 섞이기 싫다는, 사실 그것도 뭐 100% 인정 못할 건 아닙니다. 그런데 그걸 뒤집어 보면 지금 전체적인 사회가 구조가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들 아파트 좋은 데 산다고 해가지고 옆에 임대 아파트에 있는 그 어린 학생들이 자기네 아파트를 지나간다고 해서 철조망으로 막아놓고 3, 40분을 돌아가게 만드는 이런 섞이기 싫다는 거죠. 이게 사회 구조가 그렇습니다. 이 사회 구조는 지금 비정규직도 이런 사회 구조를 만드는 것에 일조를 했다고 봅니다.
예전에 97년도, 99년도만 해도요, 제가 자회사로 있고 처음 용역회사에 있을 때만 해도 가스공사에서 우리를 가스 가족이라고 불러줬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는 청년문화제 때도 저희를 초대해가지고 같이 행동하고 했습니다. 같이 게임도 하고 했습니다. 근데 서서히 지나오면서, 그리고 노무현 정부 때 35만 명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할 때 그때 사측에서는 자연스럽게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근데 비정규직으로 해서 이게 계속 고착화되면서 이게 새로운 신분제도처럼 바뀌면서, 그리고 산업화 이후에 인간관계가 굉장히 경색되고 아주 안 좋게 되는, 서로 반목하고 서로 시기하고 이런 식으로 바뀌는데 더 큰 일조를 하게 된 거예요. 비정규직 이런 것들이. 사내에서도 신분제도처럼 나뉘는 이런 상황이 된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걸 직접적으로 경험하고 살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것들이 처음하고 이렇게까지 사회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우리 대에 와서 사실 우리가 노조를 처음부터 만들어가지고 계속 비정규직 철폐를 외쳤던 건 또 아니고, 지금 자리가 마련된 거지 않습니까? 우리한테 이런 기회가 온 것이지 않습니까? 이 기회를 우리가 진짜 놓치지 말고 우리 자식들 또 우리 후배들한테는 이런 비정규직이라는 틀을 남겨주지 않는다면 이 사회가 조금 더 인간적인 사회로 예전처럼, 예전에 어려워서도 이렇게까지 비인간적으로 흐르지 않았지 않습니까? 사회가 이렇게 각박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예전처럼만큼이라도 돌아가는, 그런데 우리가 일조할 수 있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조합원 여러분들 고생이 되고 힘드시지만 지금 사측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속적으로 우리의 그 분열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료에도 보시면 알겠지만 자회사에 대한 여러 가지 유인책을 던지고 있습니다. 미끼를 던지고 있는 거죠. 그 미끼에 현혹되지 마시고 끝까지 우리의 그 상황에서 지금 정규직 전환은 우리한테 맡긴 소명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책임을 우리 때에서 끝내고 마무리 짓고, 그리고 다음 때에는 우리 후배들이나 자식들한테는 이런 구조를 물려주지 않는 그런 우리가 선배가 되고 아버지 어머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얘기는 이 정도 선에서 마치고요. 아, 예. 시간이 됐습니까? 너무 많이 했나 봅니다. <laughs> 사실 준비한 건 별로 없는데, 약간 조합원 여러분, 오늘 9월 28일 약간 우리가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제대로 된 진짜 그 노조, 제대로 된 힘 있는 노조로 가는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없으면 좋겠지만 있을 때는 지금보다 더 가열차게 투쟁을 해야만이 우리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